우와, 진짜 하얘졌어요.
부끄러. 말하는 영상 처음 찍는 너무 어색해. 렌즈는
아, 왜 날 보고 말해?
렌즈는
이러고 물어봐.
렌즈 렌즈는 러시안 벨벳 블루.
자꾸 우는 화장이야.
쌍꺼풀 라인이 마음에 안 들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예본이 친구예요. 잘생긴 남자들 진짜 좋아해. 페이스북에 윤예본 치시면 됩니다.
쓰느라 대충 붙였어요. 로션을 화장 전에 토너 말고 건조하니까 직전에 바로 닦으면은 먼지들이 다 닦여요. 보이나? 7시까지 학교로 와가지고 반축제 연습을 하고 8시부터는 동아리 연습하면서 이제 활동을 했으니까 얼굴에 먼지가 달라붙겠죠? 그러니까 두 번째는 스킨으로 마무리해줄 거예요. 스킨. 헉, 차가워. 부들 화대. 상태를 떼고 찐득이가 남는 거 뭔지 아시죠? 이걸로 저 피부 좋다고 하셨는데 저 사실 품 때문인지 먹는 음식이 안 좋아서인지 둘 다 때문인지 제가 피부 관리를 좀 한 다음에 좀 더 좋은 제품을 찾으면은 그때 보여드릴게요. 다크서클은 진짜 제 피부에 어두운 23호 컨실러나 아니면 연어색 그런 걸로 커버하는 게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한번 쿡해요. 너무 많이 짰다. 말도 안 돼.
말도 안 돼.
다들 제가 올린 화장 영상에 다 화장 전이 낫다고 그러셔서 제가 조금 슬펐는데
우리 예본이 건들지 마라이.
제가 영상을 다시 보니까 진짜 쌩얼이 좀 이쁘게 나왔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 그거 다 뻥이에요. 저 실물로 보면은 애들이 화장 좀 맨날 하고 다니라 그래요. 그쵸? 그리고 그때 제가 조금 쌍꺼풀 라인이 되게 높고 했어가지고 눈도 크고 쌍꺼풀도 깊고 그랬는데 그리고 심지어 그때 화장도 또 평소보다 못했어. 지금 쌩얼 보시니까 말이 안 나오시죠?
왜?
아, 영상 찍을 거야! 안녕! 그 쌩얼이 더 좋다는, 더 이쁘다는 말은 기분이 좋은데 너무 찌르는 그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저를. 근데 그런 댓글들이 계속 올리는 영상에도 달리면은 제가 되게 우울해질 것 같아요. 힝. 그래도 쌩얼 이쁘다고 해주셔서 감사해요. 물론 저번 영상은 완전 쌩얼 아니고 눈썹만 그렸었는데 제가 눈썹이 양쪽이 짝짝이라서 이쪽을 더 이상하게 자르고 여기는 그래도 눈썹 모양 괜찮은데
이렇게 보여주면 협찬 들어오잖아. 한 대씩 맞을 준비하세요.
아, 여러분들 들어보세요. 제가 문화 4번, 1번, 4번 이렇게 하고 계속 하다가 진짜 종치기 2초 전에 딱 바꿔서 냈는데 한 다여섯 번 바꿨는데 아씨 아깝게 그 2, 3초만 좀 기다리고 냈으면 됐는 거야. 그래서 100점 못 맞아서 화나가지고 가방 안에 들어있던 제 쿠션을 주먹으로 착 했거든요. 근데 갑자기 열어보니까 이렇게 깨.
다들 조심하세요. 그니까 얘한테 진짜 괜히 악플 달았다가 진짜 다 주먹으로 맞아가지고 저렇게 돼요.
인정. 맞아요. 여러분 집 찾아갈 거예요.
10,000원 할인받았어.
제가 원래 눈썹을 씻고 나오자마자 기초 하기 전에 스킨로션 바르기도 전에 눈썹을 먼저 그리거든요. 눈썹 그리는 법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원래 눈썹은 큰 거울에 대고 해야 돼요. 대칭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. 일단 먼저 산이 있는 눈썹이에요. 일단 먼저 아래쪽을 그어주지는 원래
9분 남으셨어요. 알았어. 이럴 거야 너?
오늘은 눈썹이 좀 두껍죠? 이 앞쪽을 대칭을 맞춰야 되거든요. 왼쪽이 항상 더 올라가 있어요. 왜냐면 애초 눈썹 모양 자체가 여기가 더 높아가지고 제가 눈썹 대칭 자체를 아예 잘 못 맞춰요. 아래를 먼저 그리는 게 저는 편한 것 같아요. 사실 눈썹 그리는 방법도 맨날 날마다 달라가지고. 어?
멤버 있는 사람 아니에요? 멤버 있는 사람?
여기를 해줘야 돼요, 여러분. 여기를. 오늘은 무대에 서기 때문에 조명에 날아가서 쉐딩도 빡세게 해줘야 되고 눈썹도 더 진하게 해야 되는데 지금 진하게 그리긴 좀 그러니까 이따 진하게 그려야지. 내 미디어 아이템은 이거다. 이 노세범 파우더에 반대쪽을 이렇게 발라주고 정리. 일단 이렇게만 하고 끝내주겠습니다. 왜냐면 지금 저희 경기 영상제가 시작을 해가지고요. 이따 점심시간에 다시 화장을 해야 돼요. 이제 머리도 해볼까요? 이동.
밥 먹고 완료. 경기영상제 포스터. 너무 추워. 미디어 파크.
감독님 세 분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. 앞에 레드카펫을 따라 중앙으로 올라와 주세요.
저희는 재밌으셨으면 만족합니다.
다 우리 거 간다. 얼른 가 빨리. 내가 물게. 으쌰 으쌰 소리 질러. 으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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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
하나, 둘, 셋! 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와 주세요.
안녕하세요.
뭐야?
아, 그 맨날 광고 나오는 거요?
와, 서울여대.
어, 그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
그쵸? 아, 저 좀 오글거려 너무 이상하잖아.
나다.
있어요? 저 지금 TV 나오는 거예요?
아, 뭐야?
완전 싹가짐이죠? 잠깐만요. 저 그 이름 그 윤 캡틴이거든요.
네, 많이 해요. 여러분들 이것만 있으면 핵이 싹싹 가능. 핵이 싹싹 가능.
원래 평일에 출근 안 하는데 그럼 다. 야, 너 너랑 메이크업 똑같아. 진짜. 아침에 드라이를 다 못했어. 네? 언제? 어. 수영 못했어? 어! 미친, 야, 존나 예뻐. 심장 떨려.
나 소리 오지게 지를 거야.
그쵸? 아, 그게 아니 트리트먼트를 아예 이렇게 섞었어요.
아, 섞으니까
반지 두고
지원이 주인공이라 이거죠.
일로 와.
아, 왜 그걸 얼굴에 발라? 나 고데기 안 해도 돼?
이 선크림은 제가 파데 같은 거 안 하고 아예 피부 화장 자체를 이걸로 할 때도 있어요. 이거는 에뛰드 하우스 1호. 냄새 좋다.
은근 생각나는데 지원이 그거 닮았어.
이거랑 이거
여자아이들. 나 핸드폰 잃어버렸어, 쟤네.
골드 색깔을 올려줍니다. 매정보스. 오늘 어두운 색깔을 입술에 아이돌 초커를 발라줘볼게요. 전 브러쉬가 없으니까 손으로. 초콜릿 라떼. 쌍꺼풀 라인을 연장. 김라이언 위지를 껴줄게요. 그런데 이상.
근데 이러다가 다리를 벌렸는데 이게 하고
직전 연습.
야, 나 패딩 입고 왔어.
라이언.
대상 2000.
앉아, 앉아, 앉아.
상 받았어요. 얘들아 인사해줘. 와!
뭐야, 유튜브야 이것도?
아, 너무 어둡다 근데.
보여요?
하나도 안 보이는데?
안녕.
안녕.
주황색밖에 안 보이는데? 주황색 6점 몇천 명의 구독자.
안녕하세요. 반축제 연습 끝나고 집 가는 길.
가자.
6.77 천명 보고 있나?
글로벌 스타 윤예본이.
예본이가 받은 아우라디아.
근데 외국인들 아무 말도 못 알아들어.